안녕하십니까, 오링스터입니다. 저는 지금 어, cordless의 최강자죠. 애플 에어팟 프로를 어, 거래하기 위하여 지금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잘 거래해서 집에서 리뷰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링스터입니다. 오늘은 에어팟 프로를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거를 일주일 전에 에어팟 투를 사려다가 중고 거래를 하다가 사기를 당했어요. <laughs> 그래서 안 사려고 했다가 그냥 아예 그냥 에어팟 프로로 가버리자 해가지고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왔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저도 이거, 이것도 지금 정품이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부터 출, 출고가 된다고 해서 너무 급한 마음에 새거 미제, 미개봉 제품을 지금 바로 직거래 장터에서 현장에서 서울까지 가서 거래를 하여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따끈따끈한 겁니다. 국내 정품이고요. 음, 일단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제조 한 걸로 나오네요. 자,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쫙 뜯어집니다. 역시 애플의 느낌이 나죠. 깔끔하게 뜯습니다. 를 이 부분이 하단이고요. 열어보겠습니다. 매뉴얼과 각종 관련된 뭐 이건 필요 없는 거고요. 자, 아, 본체 본체가 보입니다. 애플 특성상 이렇게 실을 잡아 당겨 주면은 옆에서 또 아이들 이런 식으로 잠겨 있습니다. 뜯어주면은 본체가 이렇게 딱 나옵니다. 아, 너무 이뻐요. 어, 자석이 강력합니다. 딱. 아, 무슨 캐릭터 같아요, 볼게. <laughs> 어, 소리도 이뻐요. 뒤에 힌지는 뭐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힌지가 많이 바뀌었다고. 제조 날짜는 여기 이천십구 년 십일월로 표기가 되어 있네요. 그 뒤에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페어링이 되는 버튼이죠. 너무 이뻐요. 자, 요거는 사람들이 많이들 리뷰를 올리셨는데 요걸 올리면은 ear cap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ear cap이 안에 숨어 있어요. Ear cap을 이렇게 펼치면 똑같아요. 펼치는 방식. 그래서 소자와 대자가 있어요. 기본으로 껴있는 게 medium, medium, medium이 껴있고 나머지 소자와 대자는 이쪽에 골라서 하면 돼요. 요 안에 플라스틱이 들어있어서 고무, 이 실리콘인데 실리콘 안에 플라스틱이 있어서 이걸 딱 끼워 맞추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잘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잘 보관해 놓고, 어, 요새는 이렇게 케이블이 연결한 데가 C타입으로 아예 나와버리는군요. 어, 무선 충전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좀 이따 나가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선 음, 가, 간단하게 언박싱을 했고요. 이제 주요 기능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보통 얘가 장점이라고 꼽으면은 일단은 그 오픈형인데, 솔직히 이게 오픈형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커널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번 제품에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픈형보다는 커널형이 더 효과를 장점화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제가 현장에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제 현장, 작업 현장이 팔십 데시벨 넘어가는 현장인데, 그 현장 속에서도 그 노이즈 cancelling을 딱 켰을 때 순간적으로 그 노이즈 있던 파장들이 싹 사라지는 그 느낌을 제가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 어, 진짜 그 기능은 완전 꿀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톤 밸런스가 예, 맡긴 저에게도 아주 적당하게 잘 맞춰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고퀄리티의 뭐 젠하우저 같은 뭐 이런 고퀄리티의 이어폰 성능까지는 아니고, 예, 초보자든 입문자든 고급자든 즐겁게 들을 수 있을 정도의 음질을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기능 중에 하나가 더 있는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노이즈 캔슬링 말고 밖에서 들어오는 수화음 소리를 음악 중에 이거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은 지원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노래를 들으면서 밖에서 외부에서 나오는 소음을 들을 수가 있으니까 다른 사람하고 대화가 가능해요. 대신에 단점이 시끄러운 현장에서는 기계음도 같이 들려요. 그래서 좀 불편함을 좀 느꼈었습니다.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기능 같고요. 근데 조용한 데서 카페라든지 뭐 이렇게 약간 음악은 듣고 싶은데 상대방하고도 대화도 하고 싶을 때, 요럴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안드로이드에서는 그 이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아까 전에 노이즈 캔슬링 기능하고 상대방하고 대화할 수 있는 그 기능하고 그냥 일반적인 저희 일반 이어폰을 꼈을 때 하는 기능, 그 기능이 세 가지가 돼야 되는데 처음에는 두 가지밖에 세팅이 안 돼 있어요. 일반음이 빠져 있어요. 그거는 주변에 본인이 아이패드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은 저기 뭐야 주변에 아이폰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빌려가지고 세팅을 간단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려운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아, 또 아쉬운 게 하나, 쉬리, 쉬리를 사용할 수 없는 거, 그게 정말 아쉽더라고요. 쉬리가 이게 제가 아이패드에 연결해서 한번 해봤거든요. 그냥 아무것도 뭐 세팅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시리야 부르면 바로 나와요. 그래서 거기, 그걸로 볼륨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아, 그게 너무 좋아요. 근데 안드로이드는 아시다시피 시리 운영체제가 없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그게 정말 저에게는 진짜 아까운 기능 같아요. 또 하나의 기능이, 어, 이 외부 쪽에 보면은 이렇게 검정색 부분이 보이죠. 저는 이게 뭔가 했어요. 이게 마이크 수음, 수음부라고 하더라고요. 아까 전에 좀 얘기한 것처럼 외부에서 소음이 들어오거나 그 다음에 외부에서 소음이 발생하는 거를 이 마이크 수음부가, 넓은 마이크 수음부에서 그 소리를 받아들여 가지고 그 노이즈의 주파대를 찾아서 그걸 차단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노이즈 cancelling을 해주는 거거든요. 또 반대로 아까 전에 두 번째 얘기한 기능 중에 외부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대화가 가능하게끔 해주는 걸 이 부분에서, 이 부분과 아래쪽에 있는 스피커 마이크 부분에서 그거를 감지해서 안에서 처리를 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가능하게끔 그런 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이어폰 끼고 사람, 상대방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막 마치 제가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웅얼웅얼 거리는 듯이 이렇게 들리잖아요. 근데 얘를 끼고 하면은 그냥 일상적으로 벗고 대화하는 거 느낌, 완전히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거기에 적응이 돼서 대화가 충분히 가능하게끔, 부담스럽지 않게끔 대화가 되더라고요. 그것도 참 좋은 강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우선 설정에 들어가서 어, 맨 아래 보면 그 휴대전화 정보가 나와요. 휴대전화 정보에서 소프트웨어 정보, 예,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빌드 번호가 보이죠? 빌드 번호를 따다다다닥 일곱 번 누르면은 밖으로 다시 나오게 되면은 개발자 옵션이라는 게 보입니다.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서 절대 볼륨 사용 안함, 요거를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오디오 코덱 에스비씨 요걸 누르면은 여러 가지 종류가 나와요. 이렇게 여기서 에이에이씨를 택해주면 돼요. 이 모든 과정을 하기 전에 우선 애플 블루투스와 그 다음에 휴대폰 이 노트 텐과 연결을 먼저 페어링을 시켜준 후에 해야 요게 먹습니다. 안 그러면 먹질 않아요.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절대 볼륨 사용 안 하면 처음에 페어링하고 연결하셨을 때 소리가 그 보통 소리보다 최대 max로 해도 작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절대 요 절대 볼륨 사용 안 함을 하, 체크를 하면 안 돼요. 그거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나오셔서 블루투스를 가요. 블루투스를 가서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서 블루투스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장애 에어팟 프로, 예, 여기 이걸 누르는 게 아니고 요 위에 점점점 보이시죠? 중지 옆에 이걸 누르시면 고급이 나와요. 고급을 누르게 되면은 미디어 음량 동기화 요게 나와요. 요 미디어 음량 동기화 요거를 클릭을 하시, 하시, 하실 수 있게끔 되려면은 아까 전에 그 설정을 미리 하시고 가서 절대 음률 그거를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한 후 꺼버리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나서 진행을 하면 소리가 정상적으로 똑같이 크게 나오고 작게 나오고가 가능해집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핵심 포인트예요. 이것 때문에 저도 한 두 시간 헤맸거든요. 찾느라고. 잘 찾아보세요. 일단은 만약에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또 미디어 음량 동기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그 개발자 옵션 모드를 아예 초기화시켜서 아예 없애버려요. 다시 나가서 여기서 설정에 들어가서 개발자 옵션, 이게 아예 안 뜨게끔 휴대전화 정보를 들어가서 그 초기화 다른 기능 찾는 건 아니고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면은 사용 중이라고 나오잖아요. 이 사용 중을 꺼, 끄면은 없어져요, 개발자 옵션이. 그리고 다시 그 페어링 연결한 거 확인하고 다시 얘를 킨 상태에서 나와서 휴대전화 정보 들어가서 빌드 번호를, 예, 소프트웨어 정보 들어가서 빌드 번호 일곱 번 따다닥 누르면 영, 다시, 다시 개발자 옵션이 열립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상황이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안드로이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 그리고 어, 에어팟에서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아, 안드로이드 쓸 수 있는 에어 배터리라는 어플을 서-, 잠깐 소개할 건데요. 이 에어 배터리는 어떤 현-, 걸 해주냐면은, 일단은 안드로이드 처음 연결했을 때 에어팟 프로의 배터리 상태, 그 다음에 케이스의, 충전 케이스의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얘를 하게 되면은, 자, 제가 잠시만 지금 에어팟을 열어볼게요. 열어보면은 밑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배터리 상태가 나와요. 그 다시 닫으면은 클릭을 하면 사라집니다. 자연스럽게 놔둬도 사라지긴 하거든요. 예, 요거는 아, 그 에어팟 배터리에 들어, 에어 배터리 들어가게 되면은, 자, 에어 배터리 들어가서 톱니바퀴를 누르게 되면은, 그래서 기본적인 세팅은 다 안 돼 있, 되어 있는데, 그 에어팟 인이어 인식 가능 요걸 체크해 주셔요. 이게 뭐냐면은 에어팟, 기존 에어팟 유저들은 알겠지만 아이폰하고 연결했을 때는 에어팟을 귀에 꽂았다가 뺐을 경우 자동으로 재생이 멈추는데 얘는 처음엔 그게 안 돼요. 근데 얘를 해놓으면은 그게 똑같이 인식이 됩니다. 아주 유용한 기능이에요. 그 다음에 나머지 체크도 잘 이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전문적인 기술을 쓰려면 프로를 사-, 구매하시면 되는데 그럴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골진동 잡음을 제거해줘. 우리가 걸을 때 뚜벅뚜벅 걸으면은 cordless 끼고 뚜벅뚜벅 걸으면 막 걷는 느낌이 이렇게 귀에 전달이 되잖아요. 근데 그 기능도 이 자체 내에서 제거를 시켜준대요.
아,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 해봤, 뛰어봤는데 어, 진짜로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골진동을 잡아줍니다. 아, 이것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괜히 에어팟 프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통화. 제가 주변인들하고 현장에서 그 팔십 데시벨 넘는 데서 통화를 했는데 주변인한테 전화를 했더니 휴대폰으로 전화를 받는 줄 알았대요. 일반 휴대폰 전화로. 그리고 시내에서 걸어가면서도 통화를 했을 때도 사람들이 부담 없이 받-, 받을 수 있었고요. 대신 바람이 좀 많이 부는 데서는 바람음이 유입이 돼서 차단이 안 되는 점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그때부터는 조금 약간 문제가 있는데, 그거는 어느 cordless든 거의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 정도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더 써보고 또 장점이라든지 단점이 있으면, 아! 단점 중에 하나 또 있어요. 이어팁이 귀에서 뺄 때 이게 딱 빼면은 그 고무 부분이 뒤집혀요. <laughs> 다시 그 번거롭게 그 눌러서 이거 다시 원래 해줘. 이거는 왜 고무를 너무 얇게 해서 밀착형을 시키려고 너무 얇게 실리콘을 제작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넣었다가 귀에서 딱 빼는 순간 고무가 거꾸로 뒤집혀 있습니다. 네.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그리고 요게 기스가 많이가 날 것 같아요. 유광이고 막 그래가지고 기스 많이 날 것 같고, 아마도 사자마자 바로 저기 뭐야 실리콘 케이스 같은 거, 본인 취향에 맞는 케이스 같은 걸 사서 구매하셔가지고 씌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분실 우려도 조심해야 할 것 같더라고요. 항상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철가루 붙는 거는 여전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철가루 방지제 같은 스티커는 미리 미리 해줘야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링스타였고요. 어, 여기까지 보시면 정말 감사드리는데 한 번만 더 부탁을 드릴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laughs> 요새 구독자 한 명 한 명 늘어날 때마다 그 낙에 삽니다. 예, 그럼 다음에 또 좋은 리뷰라든지 자전거 대회 영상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제가 가지고 노는 취미 또 다른 취미생활 알씨카에 관련 영상이라든지 올릴 수 있게 되면 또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히 계세요.